이 부 순서 뭐 할지 고민이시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링크를
뿌링뿌링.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빚으셨죠.
쪼곤쌤, 오늘 예배 시간에 어떤 말씀 들었는지 기억나나요?
우리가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축복의 열매라고 배웠어요.
그럼 우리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 기쁨도 드리고 또 친구들에게 우리의 열매를 나눠줄 수도 있겠네요.
그럼 우리 오늘 우리의 축복나무, 주렁주렁 축복나무를 함께 만들어봐요.
너무 즐거운 활동일 것 같은데요. 그럼 함께 준비물을 준비해봅시다.
준비물 나와라. 뿌링뿌링 뿅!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색연필, 사인펜, 그리고 이렇게 생긴 사탕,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밖에 나가서 주워올 낙엽, 그 다음에 풀,
그리고 우리의 얼굴이 들어간 사진과 다양한 색깔의 색종이, 까스리 뽀글이와 가위, 그리고 종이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축복나무를 만들어 볼까요?
네!
먼저 흰색 종이에 나무 기둥을 만들어 줄 거예요. 사인펜이나 색연필로 자유롭게 기둥을 만들어 주세요.
나무 어떻게 그려야 돼요? 나무까지 있는 식으로?
네.
와우. 나뭇잎도 할 필요 없죠, 나뭇잎은.
네.
다 했어요.
다 하셨나요? 이거 자를 건데 괜, 괜찮? <laughs>
아, 아, 자르면 되지 뭐. 여기 자르면 되죠.
아니, 매, 그 그림이 테두리만 깔끔해도 그 정말 괜찮아 보이거든요. <laughs> 테두리만이라도 딱딱 해주세요. 네, 나무 기둥을 다 그렸으면 기둥을 잘라서 이렇게 두꺼운 종이에 붙여줄게요.
네.
짠!
짠!
이렇게 나무 기둥을 만들어줬어요. 이제 이 위에 어, 나뭇잎들을 붙일 건데 직접 따온 나뭇잎들을 붙여도 되고 또 색종이를 사용해서 나뭇잎을 만들어서 붙여줄게요.
네. 얘는 스티커로, 아니, 테이프로 붙여야겠다.
저는 가을이니까 예쁜 색깔들로 가을처럼 붙여볼게요.
네.
풀 좀 주세요. 음.
쪼면쌤은 어느 계절이 제일 좋아요?
저는 봄을 좋아합니다. 쪼건쌤은 어떤 계절을 좋아하나요?
저는 여름이랑 겨울이요.
그럼 지금 만들고 있는 나무는 여름나무인가요?
가을 나무입니다. 저 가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 안, 안 넣어주시면 안 돼요? 뭔가 들어갈 것 같아서 그냥 한 소리였는데. 아,
나무가 점점 풍성해지고 있어요. 쪼건쌤은요?
엄청 엄청 가을가을하고 풍성풍성해지고 있어요. 어, 뭐야?
친구들, 나무 열심히 만들고 있나요? 이 나무는 우리의 축복의 열, 아, 이 나무는 우리의 축복나무니까 여기에 우리 얼굴을 붙여서,
얼굴을 붙여서.
자, 이거는 누구의 축복나무예요 라고 알릴 수 있게 우리 얼굴을 붙여줄게요.
네.
어디다 붙이지? 네. 음, 풀잎이 볼살을 가려주고 있어요. 매우 좋군요. 자, 이렇게 우리의 축복나무가 완성이 됐으면 이제 열매를 피울 차례예요. 이렇게 청포도 같은 열매 캔디나 여기처럼 온 우주가 널 도울 거야. 또 무슨 메시지가 있죠?
세상에서 제일 예쁜 너.
그리고 있는 그대로 널 사랑해, 이런 메시지가 적힌 사탕을 여기에 까스리보스리를 사용해서 붙여줄게요.
네.
짠!
짠!
이렇게 우리의 축복나무가 주렁주렁 열매를 맺게 되었어요.
하나님이 우리 이렇게 열매 많이 맺으면 참 기뻐하실 것 같아요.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맺은 열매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 가족들에게 나눠주기로 해요.
그러면 저도 쪼건쌤에게 도움의 손길, 여기에는 도움의 메시지가 적혀 있어요. 이 열매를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아무 메시지가 적혀있지 않은 청포도 열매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쪼연쌤이랑 쪼건쌤이 이렇게 열매를 서로 나눠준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laughs> 가족들이나 선생님들이랑 친구들이랑 열매를 한번 나눠보도록 해요.
우리 친구들도 이 축복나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뿌링뿌링!
뿌링뿌링! 안녕.